皆さんこんにちは. 자, 이번 달 N3 강의는 파트 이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자, 파트 이 한자 찾기 문제 여덟 문제가 출제가 되는데, 이 파트 이에서 동사, 동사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데, 이 동사는 여러분들이 어, 파트 일을 어, 문자 어휘를 위한 것뿐만 아니라 독해와 청해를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동사를 암기를 하셔야 되겠죠. 자, 바뀐 시험 N3는 이 동사가 옛날 구시험의 N2에 있는 동사까지 같이 다루어지기 때문에 너무 쉬운 한자만 공부해서는 안 됩니다. 조금 어려운 수준의 동사까지 같이 공부를 하셔야만 여러분에게 도움이 된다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래요. 자, 일 번에 이나카와 토카이요리 시골은 도시보다 쿠키가 공기가 숨데이루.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숨은 사 번 거주하다는 표현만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일 번을 제외한 이 번, 사 번 또 삼 번 또 스무라고 읽을 수가 있는데, 이번에 스무, 이 번이 정답인데 맑다, 공기가 맑다라는 표현을 써 숨데이로 이 번을 사용할 수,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삼 번의 스무는 해결되다. 食事は済みましたか? 식사는 해결했습니까? 그 식사는 했습니까? 라는 표현을 食事は済みましたか? 이때 스무는 食事は終わりましたか와 같은 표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유사어 찾기에서 스무 오와루와 같은 표현 찾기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스무 세 가지 의미, 거주하다, 끝내다, 마치다, 맑다 이런 세 가지 의미가 있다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래요. 자, 이번에 사쿠라가 벚꽃이散っていてまるで 마치 雪が降っているようだ. 눈이 내리고 있는 것 같아. 자, 이 표현에서 마루데 마치 뭐뭐인 것 같아 요다 이 표현 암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법 파트에서 부사 문제가 출제가 되는데 이 부사와 어울리는 서술어가 무엇인가? 마루데 뭐뭐인 것 같아 요다 알아두시기 바래요. 일 번 한자는 아실 필요가 없고 이번에는 타츠라고 해서 출발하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타츠가 서다만 알고 있지만 출발하다는 의미가 있다는 거. 정답은 삼 번 벚꽃이 져서 칠백 개 삼 번이 정답. 사 번 우무 생산하다 나타나는 표현은 우무라고 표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정답뿐만 아니라 정답 외에 보기에 있는 어휘도 같이 암기하실 필요성이 있다라는 것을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삼 번에 人間の髪の毛は 인간의 머리카락은 コンパクトで 콤팩트하다. 그만큼 꽉 채워지가 있다. 촘촘하다. 人間の髪の毛はコンパクトで中身 내용물입니다. 이 내용물이 詰まっている 꽉 차 있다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일 번은 뭐 決まる 정해지다. 이 번에 止まる 세워지다, 멈추다. 그 다음에 삼 번은 染まる라고 물들다, 무엇 무엇이 물들다를 染まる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사 번이 詰まる 꽉 차다 뜻이 되겠습니다. 자, 詰まる를 외울 때 여러분들이 같이 암기해야 되는 게 ぎっしり詰まる 부사와 같이 암기를 해주시기 바래요. 빽빽히 차있다. ぎっしり라는 단어, 이 부사 자체를 묻는 문제도 출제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ぎっしり詰まっている 빽빽히 차있다 이렇게 묶어서 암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사 번 문제를 보시기 바랍니다. 学校と 학교와 그 다음에 보호자, 자, 보호자는 保護者, 보호자와 지역, 地域가 일체가 되어서 一体となって 일체가 되어서 子供たち가 아이들이 건전하게 健全 아이들이 건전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성장 成長成長できるよう努めてまいりました。まいる는 오다가다 行く来る의 경량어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勤める는 뭐? 근무하다만 알고 있죠. 일 번이 정답이 될 수 아닙니다. 근무하다는 뉘앙스 아니다. 이 번은 N three 수준 아니다. 삼 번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노력하다 해서 努めて 노력해 왔습니다. 사 번 또 勤める는 어떠한 역할을 담당하다, 하다를 勤める. 사 번. 그래서 어, できるよう努めてまいりました. 노력해 왔습니다. 노력 삼 번이 되겠습니다. 삼 번은 이 노자에다가 력자는 노력이 되겠죠. 노력은 명사로서 노력구라고 읽을 수가 있다는 것도 알아주시기 바래요. 아시겠습니까? 많은 명사가 나와 있지만 읽기 전부 다 파악을 해 주시기 바래요. 자, 그 다음에 오 번 문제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번 문제를 보시면 この国の気候は 이 나라의 기후는 気候가 되겠습니다. 기후는 穏やかで穏やか 온화하다. 자, 오, 穏やか는 날씨가 온화하다. 그 다음에 사람의 인품이 온화하다. 둘 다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건조, 乾燥し,乾燥し대 건조하고 동사의 ます형 컴마는 て형과 같은 표현입니다. 무슨 말이냐? 술을 마시고 お酒を飲んで 같은 표현 お酒を飲み 콤마 공부를 하고 勉強して勉強し 콤마 같은 의미 乾燥し乾燥して年間三百十日以上 태양 太陽가 태양이 비칩니다. 照る 비추다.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 번은 いる필요하다. 삼 번은 N2 이상 수준, 사 번에 取る는 취하다. 그래서 일, 이, 사 번에 있는 한자를 정확하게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일 번의 한자, 한자는 조자인데 이 조자에다가 명자를 붙이면 조명, 조명을 照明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육 번 문제를 보시기 바랍니다. 자, 육 번 문제를 보시면 先生の 선생님의 出版 출판 出版 기념일 記念日 출판 기념일에 招いてもらった 초대를 해받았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일 번은 우리가 召し上がる라고 할 때 밥을 먹다 食べる飲む의 존경어로서 알아두시면 됩니다. 召し上がる食べる飲む 존경어. 이 번은 유사한자지만 이 번은 N1 수준. 삼 번이 정답. 초대하다. 그러니까 お招き猫 고양이 있죠. 손을 들고 있는 고양이. 손을 왜 들고 있습니까? 복을 가지고 오는 고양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손 숫자가 있는 초대할 때 이 초자 아시겠죠? 이 초자에다가 대자를 붙여주면 초대라고 해서 招待가 되겠습니다. 사 번 한자도 헷갈릴 수가 있지만 사 번은 N3에서 다루어지지, 다루어지는 한자가 아니기 때문에 뭐 招く 초대하다 할 때 고양이가 손을 들고 있는, 즉 손 숫자가 있는 삼 번이 정답이 된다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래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칠 번 문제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번에 歩いていたら 걷고 있었더니 얼음, 얼음은 氷, 氷가 割れて, 그 다음에 호수, 湖に落ちる 떨어졌다. 얼음이 깨지다는 말, 割れる. 정답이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일 번 割れる는 이 한자에다가 割り勘이라고 하면 각자 부담을 割り勘이라고 한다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래요. 이번에 해자입니다. 해. 이 해자는 피해, 재해. 그렇지. 우리가 재해를, 자연재해를 災害가 재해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 번은 倒れる, 쓰러지다. 사 번은 崩れる라고 해서 무너지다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뿐만 아니라 보기에 있는 어휘도 같이 암기를 해 두셔야만 다양한 문제에 대해서 대비를 할 수가 있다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래요. 아시겠죠? 자, 팔 번에 あの小説家, 저 소설가, 小説家 소설가. 이 소설할 때 설자는 전부 다 説를 읽어주는데 하나만 예외가 있죠. 뭐가 있습니까? 그렇죠. 연설. 연설할 때만 N 説가 아닌 N 節, 세, 땡땡, 미고리가 있다. 우리가 설명은 説明, 소설 小説지만 연설할 때만 N 節가 된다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래요.
いつも 항상 실화, 실화는 実話,実話に基づいて 실화의 바탕을 두고 執筆する 집필을 하다, 집필은 執筆, 실화의 바탕을 두고 집필을 한다. 그 무엇 무엇에 근거로 해서 바탕을 두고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일 번 한자를 보시면 흑토자가 나와 있습니다. 흑토자가 나와 있기 때문에 토대가 되는 기초 내지 뭐 기본할 때 기홍 할 때 쓰는 글자가 돼요. 이 기자가 달을자가 있으면 달을이기 때문에 세월이다. 그 세월과 관련된 것이기 때문에 뭐 기한, 기겐, 그 다음에 뭐 기간, 기칸 할 때 사용하는 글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흑토자가 있으면 토대다. 기초, 기본할 때 사용하는 글자고, 달을자가 있으면 세월과 관련되어 있다. 그래서 기한, 기겐, 어, 기간, 기간 이런 글자에 사용하는 글자는 달을자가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파트 이에서 어, 동사가 어떻게 시험 문제 출제되는가 연습을 했는데 정답뿐만 아닌 그 다음에 보기에 나와 있는 단어까지 같이 제가 사용, 어, 어, 사용 범위를 설명해 드렸습니다. 이것과 같이 암기를 하셔야만 독해, 문법, 청해에서도 동사에 대한 두려움이 없어진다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다음 시간에 여러분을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